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1년 12월 29일 수요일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로보티즈고요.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을 강화한다라는 그런 영향과 또한 로봇 사업 기대감으로 로보티즈가 시간외 상한가 10% 달성하였고요. 도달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89.4억 원입니다. 로보티즈의 시가총액은 2,531억 원, 거래대금은 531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 241선 돌파 이후에 강하게 빠르게 5일선 위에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예, 로보티즈 거의 각도가 거의 엄청난데요. 예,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로보스타 등 최근에 이렇게 테마를 이뤄서 상승하고 있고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방아그로입니다. 북한에서 농업진흥 목표 달성을 위한 전략을 제시했다는 소식에 농업용 약재 제조업체인 동방아그로가 시간에 상한가에 도달하였고요. 9.97%, 시간외 거래대금은 9.8억 원입니다. 동방아그로의 시가총액은 970억 원, 거래대금은 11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241선과 441선을 터치하면서 횡보하고 있었는데요. 과연 이 241선을 뚫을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체시스입니다. 마찬가지 소식, 북한이 농업진흥 목표 달성을 위한 전략을 제시했는데요. 체시스, 이거 좀 잘못됐네요. 체시스는 그냥 비료 업체인데요. 비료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된 종목인데 9.96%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억 원입니다. 체시스의 시가총액은 386억 원, 거래대금은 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삼성스팩4호. 시간에서 스펙주가 삼성스팩4호와 삼성머스트스팩5호가 상승하였는데요. 9.93% 상한가 도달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4억. 삼성 머스트 스펙도 상승을 하였는데요.
8.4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3억 원입니다. 삼성 머스트스펙 5호는 시가총액 165억 원, 거래대금은 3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상장 이후에 하락 추세인데요. 지금 스펙주야 어떤 소식이 있기 전에는 알 수가 없으니까요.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원생명과학, 홍남기 부총리가 진원생명과학을 방문해서 국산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런 언급이 있는 어떤 기사가 있었는데요. 6.61%, 6.71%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6.6억 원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1조 2,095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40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SM Life Design이고요. CJ와 인수협상을 벌이고 있는 SM의 매각 기대감으로 최근에 SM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하였는데 SM Life Design이 시간에서 5.61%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4.5억 원입니다. SM Life Design의 시가총액은 1336억 원, 거래대금은 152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다음은 로보스타고요. 삼성전자 로봇사업 강화 소식, 그에 따른 로봇사업 기대감으로 5.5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0억 원입니다. 로보스타의 시가총액은 2,559억 원, 거래대금은 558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TCC스틸, 포항공장 니켈 도금강판 설비 증설에 760억 원을 투자한다라는 소식에 4.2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0억 원입니다. KCC스틸의 시가총액은 2,089억 원, 거래대금은 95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일동제약이고요. 홍남기 부총리가 국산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을 지원하겠다라는 발언으로 4.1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6.3억 원입니다. 일동제약의 시가총액은 7,212억 원, 거래대금은 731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S8이고요. 4.25% 상승하였는데요.
주당 50억 원 현금 배당 결정 소식에 4.25% 상승하였고 시간외 거래대금은 19.7억 원입니다. SAT의 시가총액은 831억 원, 거래대금은 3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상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았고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한번 정렬해서 한번 어떤 종목들이 거래가 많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BNC가 95억 원이 거래되었고요. 로보티즈 89억 원, 인포뱅크 43억 원, 진원생명과학이 36억 원 거래되었고요. 일동제약 36억 원, SM Life Design이 34억 원 거래되었고요. EM플러스 30억 원, 코이즈 30억 원, 로보스타 30억 원 거래되었고요. SAT 19억 원, 에브리봇 19억 원, 상아프로탱크 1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이 좀 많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날이 바뀌어서 이제 12월 30일 오늘 목요일 아침에 폐장일입니다. 주식 마감하는 날이고요. 31일은 금요일 날은 장이 열리지 않는 휴장일이고요. 그리고 또 월요일이 되면 해를 바꿔서 1월 3일은 또 개장일이 될 텐데요. 내일 마지막 거래일, 내일 아니죠. 오늘 아침 마지막 거래일 잘 매매하셔서 좋은 성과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하루 더 있긴 하지만요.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돌아오는 새해에는 또 심기일전하셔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